자, 꼭지점 특강 시즌 쓰리 시작합니다. 이번 꼭지점 특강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고 또 여러 번 이동 중이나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자주 보시면 여러분들과 학습하는 데 대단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꼭지점 특강의 구성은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어려워했던 부분들을 위주로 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수험생활 하시는데 또 고득점 받는데 대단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꼭지점 특강 시즌 쓰리의 첫 번째는 집행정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형사소송법상의 집행정지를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행정청이 갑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갑이 음주운전을 하니까 행정청에서 갑에 대해서 면허 취소 처분을 내립니다. 우리가 행정법을 접할 때 취소라는 단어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것의 성질에 집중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면허를 줬다가 후발적 사유로 인한 음주운전으로 면허를 취소하는 것은 학문상 개념으로는 철회에 해당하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면허 취소 처분을 받으니까 갑이 법원에다가 소송을 제기합니다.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는데 여기서 하나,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기간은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있었던 날로부터 일 년이죠. 그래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근데 소를 제기했을 때 이 면허 취소 처분의 효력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운전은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사람이 법원에 소를 제기했을 때 면허 취소 처분의 집행이, 저, 집행이 더 이상 정지돼 버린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음주운전을 했다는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전을 계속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사회에 끼치는 해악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원칙적으로 소를 제기한다고 해도 처분의 집행은 정지되지 않습니다. 집행은 부정지죠. 부정지. 집행은 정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행 부정지가 원칙이죠. 여기서 학생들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처분의 집행이 부정지, 정지되지 않는 거니까 면허 취소 처분의 효력은 계속해서 살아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갑은 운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원칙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다뤄야 될 것은 예외적인 경우에 집행이 부정지되는 걸 지금 다룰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갑이란 사람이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위생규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행정청에서 갑에 대해서 뭘 했냐면 영업 취소 처분을 내립니다.
영업 취소 처분을 내렸는데 그 취소 처분을 내렸던 사유가 위생규정 위반을 이유로 영업 취소 처분을 내린 거예요. 근데 갑 입장에서는 본인은 위생규정을 위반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억울해서 법원에다가 소를 제기합니다. 소를 제기하게 되고 법원에서 그 소송을 검토하고 있는데 법원에서 검토를 해보니까 아직 종국적인 결정이 난 건 아닌데 갑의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요. 갑은 위생규정을 위반한 게 없고 행정청이 내린 영업취소 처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소송은 하루 이틀 안에 끝나는 게 아니니까 설사 법원에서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에 소송의 결말로 갑이 승소했다는 판결을 내려도 우리가 생각해보면 되죠. 길게 줄이 늘어서 맛집이었는데 어느 날 영업취소 처분을 받았다고 정문 앞에, 현관문 앞에 영업취소 처분을 받았다는 종이가 걸립니다. 근데 그 사유가 위생규정 위반이란 거죠. 그러면 사실 여부를 따질 필요 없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가게를 안 가게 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몇 달이 지나고 나서 소송에 승리했을 때 이 영업취소 처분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이미 그 가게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판단을 해보니 갑의 주장이 훨씬 타당한 거예요. 갑의 주장이 이유가 있어. 그런데 만약에 소송이 끝날 때까지 영업취소 처분의 효력을 그대로 살려놨을 때는 자칫 잘못하면 소송에 이기고도 갑은 망하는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예외적으로는 이 영업취소 처분의 집행을 정지시켜줍니다. 그러면 집행을 정지시켜준다는 이야기는 장사를 계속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집행정지 처분, 예외적인 집행정지 처분을 내리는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구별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행정심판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중대한 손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행정소송법은 회복할 수 없는 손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똑같이 설명드린 대로 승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이 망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거지만 행정심판법과 행정소송법이 중대한 손해, 회복할 수 없는 손해 이렇게 다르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우리 직렬의 문제는 아니지만 이 두 가지 표현을 바꿔서 틀리게 나온 지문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는 집행을 정지시켜서 갑이 계속 장사를 할 수 있게 함으로써 소송에서 이기고서도 갑이 망하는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예외적인 집행정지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여기서 쟁점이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갑이 어떤 신청을 했는데 행정청에서 거부 처분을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거부 처분 파트가 나오면 상당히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부 처분은 처분입니다. 처분.
그러면 이 처분에 대해서 역시나 갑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데 만약에 거부 처분을 집행정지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거부했다? 거부를 정지했다. 그러면 거부라는 게 없어진 것 뿐이지 내가 신청했던 내용이 실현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나는 뭘 해줘라고 분명히 신청을 했는데 행정청이 거부 처분을 했고 이 거부 처분에 대해서 집행정지를 떨어뜨린다고 해도 거부가 없어졌다는 것뿐이지 내가 원하는 신청에 따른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거부 처분에 대해서는 집행정지가 적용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행정청이 어떤 처분을 했는데 이 처분 자체가 무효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쌤, 처분이 만약에 무효라고 하면 이건 어차피 효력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효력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집행정지랑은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부작위와 무효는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부작위는 행정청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말하는 거고, 무효는 행정청이 처분이라는 액션을 취하기는 했지만 효력이 발생 안 하는 것뿐이죠. 그러면 일반 국민인 나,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행정청이 처분 액션을 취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처분의 효력이 발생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저 처분 집행 안 하도록 해주세요 라고 얼마든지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거부 처분은 집행정지가 별다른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집행정지와 상관이 없지만 처분의 효력이 무효인 경우에도 혹시나 처분의 외양이 있기 때문에 효력이 발생할 두려움 때문에 국민을 위해서는 집행정지는 허용이 되는 거라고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집행정지의 요건을 한번 봅시다. 자, 자 행정소송법은 집행정지의 요건. 첫 번째 말씀드린 대로 행정청이 처분 내렸다, 그죠? 그리고 갑은 소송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법원이 판단을 해보니까 갑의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 소송은 계속되고 있는 중이어야 되겠죠. 그래야 법원이 판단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본안 소송은 계속되고 있는데 소송에서 설사 갑이 이겼다고 하더라도 그 갑은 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발생할 수 있는 손해를 예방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빨리 막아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망한단 말이죠. 물론 이러한 집행정지가 공공복리에는 중대한 영향이 없고, 마지막 여섯 번째, 본안 청구에 이유 없이 명백하지 않을 것, 즉 갑이 주장하는 나는 위생규정을 위반한 적이 없다는 말이 이유 있겠구나, 이 사람의 말이 맞겠구나 라는 정도는 돼야 집행정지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전혀 쓸데없는 이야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집행정지가 떨어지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 어려운 건 아니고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해만 하시면 문제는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죠.
행정소송법상의 집행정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렇게 돼 있죠. 일 번 가서 봅시다. 처분의 효력 정지 결정을 하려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내가 소송을 하고 있는 중이어야지 법원이 판단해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다. 그 효력 정지를 구하는 당해 행정처분에 대한 본안 소송이 법원에 제기되어 계속 중임을 요건으로 하죠. 그래야 법원이 판단해 줄 수 있는 거거든. 따라서 일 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지문을 하나하나 찬찬히 읽어나가면 되니까 많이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두 번째, 거부 처분은 내가 신청을 했는데 행정청이 거부해버린 거죠. 그 거부 처분의 효력을 정지한다고 해도 내가 신청한 것과 똑같은 효과가 발생하지는 않으니까 집행정지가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보시면 거부 처분은 그 효력이 정지되더라도 처분이 없었던 것과 같은 상태를 만드는 것, 즉 거부 처분이 없어진 것뿐이지 내가 원하는 걸 해주는 건 아니니까 정지할 필요성이 없는 거죠. 이 번도 역시나 맞는 지문이 됩니다. 삼 번 가봅시다. 집행정지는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는 허용되지 않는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공공복리는 영향이 없어야 되는 거니까 맞는 이야기고. 사 번 무효 등 확인소송, 이 처분 무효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아까 부작위와 무효는 구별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부작위는 행정청이 아무것도 안 한 거지만 무효는 행정청이 어떤 처분이라는 액션을 취했기 때문에 효력이 없는 것뿐이지 혹시 국민 입장에서는 이 처분의 효력이 발생해서 손해를 끼치지 않을까 염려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그 처분의 집행을 정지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죠. 따라서 무효등 확인소송에는 집행정지가 준용되지 않는다는 말은 틀린 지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집행정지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행정청이 어떤 처분을 했을 때 원칙은 뭐다? 집행이 부정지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행정심판법에서는 중대한 손해, 소송법에서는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예외적으로 집행정지를 한다. 뭘 집행정지한다? 처분을 집행정지한다. 그래서 장사를 계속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이야기죠. 자, 집행정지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눈에 익고 귀에 익으면 앞으로 집행정지 문제가 나와도 절대 틀리시지 않을 겁니다. 오늘 꼭지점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